좌파 남편 돌아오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책입니다. 이 책입니다. 이 책을 어떻게든 읽게 해 주십시오. 이 책을 쓰신 이희천 교수님은 국정원에서 27년을 근무하셨습니다. 국정원 직원들의 교수였습니다. 공산주의와의 사상전에 대해서 대한민국에서 명실상부 가장 탁월하신 전문가이십니다. 가장 잘 가르치시는 분입니다. 아는 것을 잘 가르치기까지 하는 분은 드뭅니다. 이 책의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부정선거에 대해서 대부분 믿지 않았던 20명의 교수, 검사, 변호사, 대사 등의 주요 인사들에게 강의를 하셨다고 합니다. 20명 대부분 부정선거에 대해서 믿지 않았는데 이희천 교수님의 강의가 끝나고는 18명이 부정선거가 있다고 믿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책은 정말 쉽고 분명합니다. 물론 좌파 남편이 이 책을 한번 읽었다고 한 번에 다 뒤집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부정할 수 없는 사실들을 나열한 이 책의 내용과 단순하고 탄탄한 논리가 그 사람의 마음과 머리에 일단 자리 잡을 것입니다. 그 자리 잡은 말들은 하나둘씩 작동할 것입니다. 한 번 들었으니 다른 루트를 통해서 두 번, 세 번 들으면 믿음이 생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책을 꼭 한번 읽게 해야 합니다. 이 책을 읽을 수밖에 없는 조건을 제시해 주세요. 남편 차를 바꿔준다던가, 친구에게 현금 10만 원을 준다던가, 자녀에게 용돈을 크게 준다던가 할 수 있는 최선으로 이 책을 한 번만 읽을 수 있게 해주세요. 사람의 믿음은 듣는 것으로 바뀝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진실을 듣게 해줘야 합니다. 우리는 꾸준히 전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기다리면 됩니다. 이 책은 대한민국 가정이라면 집집마다 꼭 한 권씩 소장해야 하는 책입니다. 아이들에게도 꼭 읽혀야 하는 책입니다. 이 책에서 이희천 교수님께서는 사건 하나하나를 두고 싸우면 안 된다고 하십니다. 사상전으로 해야 한다고 합니다. 민주당이 공산주의자들이라는 것이 국민들에게 알려지면 민주당은 다시 일어설 수 없다고 합니다. 대장동 같은 비리 사건 자체에 집중하게 하는 것보다는 이런 행동들이 그들의 사상으로부터 비롯된 것이라는 사실을 꾸준히 이해하기 쉽게 반복적으로 알려야 한다고 이 책은 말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이슈를 다루지 말고 한 가지 이슈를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송곳 전략을 써야 한다고 하십니다. 이희천 교수님 같은 분들이 더 많이 알려지고 더 많은 강의를 하셔야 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교수님과 교수님의 글을 알리는 데에 계속적인 노력을 할 것입니다.